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일전에 커뮤니티를 통한 투표 1위를 차지한 내용으로 이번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이처럼 소중하신 구독자님들과의 양방향 소통이 되는 나날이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풍수대길 되겠습니다. 놓치지 말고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은 부자들의 가방에는 있고 가난한 사람들의 가방에는 없는 부자들이 항상 지니고 다니는 물건 딱 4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방 속 물건들을 살펴보기 전에 선행되어야 할 것은 바로 나의 상태와 모습인데요. 검이불루 화이불치라는 말씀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조금 어려워 입에 쉽게 붙지 않는 말이죠. 이 성어의 출처는 고려시대 문인이자 역사가인 김부식이 쓴 삼국사기 정사 백제 본기에 처음 나옵니다. 백제 시조인 온조왕이 나라를 세우고 궁궐을 지었는데 이를 설명하면서 검이불루하고 화이불치라 한 것입니다. 이를 현대적으로 미학적으로 말하면 기품이 있는 단아함과 천박하지 않은 고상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늘 아름다움을 추구하면서 살지만 지나치거나 모자랄 때가 많은데요. 너무 인위적이어서 자연스러움을 상실하거나 너무 부족하여 초라해 보이는 것이죠. 말이 조금 어려우셨죠? 쉽게 말해서 검소하되 남루하지 않게, 화려하되 사치스럽지 않게 입어라 라는 말입니다. 내가 항상 들고 다니는 이 가방도 마찬가지인데요. 현재 나의 형편에 맞는 금액의 가방이면 되고요. 꼭 명품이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명품 가방을 사는 것이 부담이 되지 않으시면 명품으로 하나 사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저렴하더라도 단아하고 초라해 보이지 않는 깔끔한 가방이면 됩니다. 가죽이 해지거나 이염 등으로 얼룩이 생겼거나 구멍이 나거나 한 가방이라면 지금 당장 새 가방을 하나 장만하시길 바랍니다. 가방은 외출 시 꼭 들고 나가는 물건이고 직접적으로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돈의 출입문과도 같기 때문인데요. 가방에는 휴대폰, 현금, 카드뿐만 아니라 중요한 각종 서류나 통장, 물건들이 들어있을 수도 있는데요. 중요한 서류와 물건 역시 재물과 같습니다. 나의 재물들을 담는 그릇이 되는 물건인 가방의 외관이 더럽거나 지저분하고 구멍이 나 있다면 재물이 찾아온다 한들 술술 빠져나가겠죠. 깔끔한 가방이 준비되셨다면 가방에 넣어 다니면 재물운을 높일 수 있는 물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방에 넣고 다니면 부자 되는 첫 번째 물건, 바로 지갑입니다. 풍수학에서는 집안에 꼭 금고나 돈이 들어있는 저금통 등을 놓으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이것들 자체로 돈을 불러들이기 때문입니다. 요즘에는 핸드폰으로도 쉽게 결제를 하고 플라스틱 카드만 사용하신다고 해서 지갑을 들고 다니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저 역시 머니클립을 들고 다니다가 그것마저 귀찮아져서 딸랑 휴대폰 하나만 들고 다닐 때가 많았어요. 제 선배 중에 서울 강남에서 요식 사업을 크게 벌려 일찍이 부를 이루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며 파이어의 인생을 살고 있는 형님이 한 분 계시는데요. 시기가 맞았을까? 제가 서울에 올라가 선배를 뵙고 저 역시 제 사업을 시작하게 될 무렵이었는데요. 공교롭게도 제가 시작하던 사업도 요식 사업이었습니다. 거실 테이블 위에 꺼내놓은 저의 지갑이 몹시 낡았다며, 야 동생아, 이거 형이 쓰던 거라 미안한데 그래도 그거보다 훨씬 좋으니까 일단 가져가서 써 라며 명품 지갑을 하나 주셨어요. 그 뒤로 거짓말처럼 어떻게 되었을까요? 저는 사업이 번창해서 생각하던 것보다 더 일찍 목표했던 시드머니 모으기를 성공하여 첫 번째 매장을 팔고 다른 사업을 준비하는 단계가 되었고요. 선배는 그 뒤로 큰일 없이 그저 조용하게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운이 마치 제게로 움직여온 것처럼요. 물론 해석하기 나름이겠지만 말입니다. 물론 지금도 그 지갑을 소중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부자들 중에 지갑을 안 들고 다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 없을 겁니다. 제 주변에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신 분들은 모두 멋진 지갑을 갖고 다니십니다. 모임이나 자리에서 계산할 때 멋지게 지갑을 꺼내 열어서 쓰곤 하지요. 심지어 대부분 부피가 큰 장지갑입니다. 1,000원짜리 지폐 한 장도 구김없이 접히지 않도록 소중하게 대하는 태도인 것이죠. 일례로 저 역시 한창 매장에서 장사를 할 때에는 매장 안의 금고와 제 지갑 속에 있는 현금들의 방향과 모양까지도 전부 맞춰서 가지고 다녔습니다. 얼굴들끼리 같은 방향으로 가지런히 정리해 놓지 않으면 서로 싸운다는 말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싸우면 친구를 불러오지 않을 테니까요. 맞습니다. 이처럼 부자가 되려면 가장 먼저 돈에 대한 인식을 바꿔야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쟤는 저렇게 어린 나이에 포르쉐라고? 아마 불법적인 일을 하거나 할아버지가 친일파 땅부자일 거야. 부자는 나쁜 방법으로 남을 착취해서 돈을 벌었을 거야. 부자는 근심 걱정이 너무 많아서 다리를 뻗고 잘 수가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돈은 절대로 제 발로 찾아가지 않습니다. 돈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갑을 사용하는 것이고요. 현금이나 카드를 사용할 때 깔끔한 지갑에서 꺼내고 속으로 되뇌입니다. 내가 지금 열심히 번 이 돈을 사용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돈을 쓸 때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씁니다. 그리고 벌어들인 돈을 넣을 때에도 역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말을 하지요. 친구를 많이 데려와줘. 내게 와줘서 고마워 라고요. 늘 걱정이 되고 불안한 마음으로 아, 이 돈 쓰기 너무 아깝다, 정말 짜증이 난다 하면서 돈을 쓰면 앞으로도 계속 불안한 상황이 생기고 그 돈들은 절대로 친구를 데리고 오지 않을 겁니다. 작은 생각의 차이 같지만 이런 감사하는 마음가짐으로 소중하게 돈을 사용하시다 보면 어느새 돈에 대한 걱정이 자연스레 없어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가방에 넣고 다니면 부자 되는 두 번째 물건, 바로 현금입니다. 여러분은 평소 얼마의 돈을 지갑에 넣어서 다니시나요? 10만원? 50만원? 100만원? 카드 한 장이면 휴대폰 하나면 다 되는데 요즘 현금 들고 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어? 싶으신가요? 불필요한 현금을 굳이 갖고 다니라는 것이 아닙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갖고 다니는데 편안한 만큼의 금액이 여러분에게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는 금액과 비슷하다는 것이에요. 돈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두 번째로 좋은 방법이 바로 현금을 가지고 다니는 것입니다. 제가 제 매장을 갖기 전 야간 주방장으로 강남의 한 닭요리 전문점에서 일을 할 때였습니다.
그때 저는 20대 중반이었기 때문에 정말 박봉의 월급에 주방 이모들 사이에서 부대끼며 정말 힘들게 고생하며 돈을 벌었었는데요. 월급날이 되면 60대 사장님이 오셔서 큰 일수 가방 같은 돈가방에서 휴대폰을 꺼내 다 들으라는 식으로 스피커폰으로 텔레뱅킹을 해서 월급을 이체해 주시곤 했는데, 그때 제가 정말 충격받았던 부분은 어차피 계좌이체로 월급을 주는데 그 사장님의 돈가방엔 항상 현금이 정말 한 뭉탱이 들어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림잡아 1,000만 원 정도 되었던 것 같았고, 내가 이렇게 한 달 내내 밤낮 바뀐 채로 하루 12시간씩 일을 해서 받는 돈이 고작 저 가방 안에 들어있는 현금의 반의 반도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며 마음속으로 분하게 하루빨리 내 매장을 갖고 싶다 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게 납니다. 그 사장님은 직원들에게 월급을 다 이체해주고 나서 새벽 시장에 나가 그 현금을 정갈하게 꺼내 돈을 지불하며 그날 장사했을 채소들을 직접 고르고 사오셨었죠. 그만큼 돈과 친했던 태도의 사람이기에 새벽에도 손님들이 웨이팅을 해가며 줄을 서서 음식을 먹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돈은 자기 그릇만큼 찾아온다 라는 말씀 들어보셨죠? 처음엔 어려울 수 있지만 차츰 돈에 나의 내면의 그릇을 늘려나간다는 생각으로 시도해보시기 바랍니다. 잠들어있던 재물운이 깨어나고 넓어진 그릇 안으로 돈이 술술 굴러 들어올 것입니다. 가방에 넣고 다니면 부자되는 세 번째 물건, 바로 메모장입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이죠. 동물들에 비해 신체적, 피지컬적으로는 나은 게 하나 없는 나약한 인간이지만 모든 생물들 꼭대기에서 만물의 영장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시점은 불의 발견, 그리고 문자의 활용이 가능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문자를 활용하면서 지식의 축적이 발생할 수 있었고, 그렇게 축적된 지식을 토대로 문명이 앞서 나가기 시작했지요. 메모를 하면 너무 쉬웠을 하루가 메모를 하지 않고 나의 똑똑한 뇌를 믿고 모든 것을 기억하려고 하다 보면 많은 것을 놓치기도 하고 힘들어지죠. 저부터가 덤벙대며 정말 많은 것을 허투루 성의 없이 대하는 나날이 많았는데요. 저의 깜빡거리던 이 덤벙거리는 악습관을 고치기 위해 시작한 방법이 바로 메모하는 습관들이었습니다. 강아지와 산책을 하다가 문득 떠오른 아이디어, 금방 생각난 내일 안으로 끝내야 할 일들, 갑자기 떠오른 중요한 약속, 이제부터 내 머리를 맹신하지 마시고 무조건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실수를 줄여주고 매 순간 더 좋은 선택을 하게 도와주어 여러분을 부자의 길로 안내할 것입니다. 휴대폰 메모장에 기록하는 것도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메모장이 준비되지 않으면 급하게 카카오톡 메신저로 내 스스로에게 쓰는 채팅방을 열어 우다다닥 타이핑해서 보내기도 합니다. 어떤 방법이든 내가 나중에 다시 볼 수 있도록 정리를 해놓으면 됩니다. 생각이 떠오를 때 미루지 마시고 그때그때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가방에 넣고 다니면 부자되는 물건은 나의 꿈의 목록인 버킷리스트입니다. 책 돈의 속성 저자인 김승호 회장님은 꿈을 적어 항상 지갑에 넣고 다니신다고 합니다. 밖에 나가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나의 꿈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의지의 표명일 것이죠. 목적지를 잃은 버스가 그 목적지에 갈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아무리 뼈를 깎는 노력에 노력을 한다 해도 목적지 자체를 잃어버린 채 모르면 갈 수가 없습니다. 간다 하더라도 한 번쯤 운이 좋아 얻어 걸릴 뿐이겠죠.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단기 세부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건 역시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정수는 목표 그 자체를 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목표를 잊지 않는 가장 쉬운 방법은 항상 내 몸에 지니고 다니는 것이죠. 이렇게 나의 잠재의식에 각인된 목표는 결국 언젠가 어떤 방법으로든 나를 그곳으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인생은 속도가 아닌 방향입니다. 인생사 너도 나도 삶의 환경과 출발점이 누구에게나 공평하진 않습니다. 다만 올바른 방향으로 가지 않고 뒤로 돌아갔다가 다시 돌아온다거나 잘못된 길을 향해 가다가 다시 바로 잡으려면 시간이 배로 걸리겠죠. 느리게 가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방향을 잃지 않도록 나의 가방 안에 내 꿈의 목록인 버킷리스트를 꼭 지니고 다녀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가방 안에 넣어 다니면 부자가 될 수 있는 물건 딱 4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깔끔하게 정돈된 가방에 깔끔한 옷차림에 이런 소중한 물건들을 잘 관리하여 지니고 다니시면 너무 좋겠죠. 날로 흉흉한 뉴스만이 유튜브 홈화면을 가득 메우고 세상은 늘 최악의 경제 상황, 최악의 내일이다 라고 떠들어댑니다. 내 월급 빼고는 전부 오르고 내리는 건 빚뿐인 세상인 것만 같습니다. 다만 꿈과 용기, 희망 잃지 마시고 매일매일 나의 잠재의식을 믿고 목표를 향해 정진하셔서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 하는 일마다 술술 풀리시고 재물운이 철철 흘러 넘치시는 행복하고 풍요로운 날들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챙겨 눌러주시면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부자로 만들어줄 많은 풍수 인테리어, 정신수양에 대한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돈이 되는 정보 절대 흘려보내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